친구들 안녕, 니니 언니예요. 오늘은 네 번째 장난감을 가지고 같이 놀아볼 건데요. 어떤 장난감인지 한번 꺼내볼게요. 자, 구성품으로는 우니스 메이커, 우니스를 만들 수 있는 우니스 알갱이, 색상별로 여섯 개씩 모두 서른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우니스를 꾸며줄 수 있는 데코 파츠가 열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눈 파트 열두 개, 우니스끼리 붙여줄 수 있는 커넥터 여섯 개, 그리고 전시용 커넥터 여섯 개까지 이렇게 들어있어요. 우니스 메이커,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먼저 투명 돔커버를 열어서 풍선 게이지를, 요게 풍선 게이지인데 이걸 밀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준 다음에 우니스 알갱이를 넣어줘야 한다고 하는데 색상이 보라색, 주황색, 노란색, 파란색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 음, 우선 니니 언니는 보라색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라색 우니스 알갱이를 하나 꺼내서 여기 부분에 이 알갱이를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끼워주고 닫아준 다음에 딸깍 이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준 다음에 얘를 우니스 메이커 위에다가 다시 한번 끼워줄 거예요. 그 다음에 잠금장치를 아래로 꾹 눌러준 다음에 자, 이제 풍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펌프를, 오! 오! 오, 보이시나요? 오! 엄청 커지는데? 자, 요렇게 풍선을 만든 다음에 다시 이 잠금장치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우니스 메이커를 분리한 다음 이 두, 투명 돔커버를 열고 오, 오, 오. 아, 이렇게 최대 사이즈를 넘기게 되면은 얘가 터진다고 해요. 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 다시 이렇게 터져버렸어. 음, 다시 해볼게요.
다시 우니스 알갱이를 끼워주고 닫아주고 똑 떨어뜨린 다음에 얘를 우니스 메이커에 꼽아주고 돌려서 얘를 잠금장치 내려주고.
자, 이제 한번 다시 키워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안에 들어있는 우니스 알갱이가 풍선이 되었을 때 사이즈라고 해요. 그래서 작은 사이즈, 그리고 중간 사이즈, 그리고 큰 사이즈. 여기까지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렇게 쭉쭉쭉 이렇게 올라가게 됐을 때 여기까지가 되면 그만 멈추어야 한다라고 적혀 있네요. 아, 요거를 미리 봤어야 됐는데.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금장치까지는 해주었고 다시 풍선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오, 아, 요렇게 쑥쑥 올라오는구나. 지금은 풍선이 작은 사이즈가 됐다는 뜻이고, 이렇게 하면 중간 사이즈, 여기까지 중간 사이즈, 그리고 더 키우면 이렇게 큰 사이즈, 여기까지만 만들 수 있는 거였네. 자, 그럼 이때 잠금 장치를 빼주고 풀어주고 그 다음 다시 열어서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절대 터지지 말아라. 터지면 안 된다. 자, 그 다음 한번 열어볼게요. 오! 오, 열렸다! 이번에는 안 터지고 잘 열렸어요. 자, 얘를 이렇게 살살살살 딱 꺼내주면 풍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얘를 가지고 이제 이따가 파츠를 이용해서 한번 꾸며줄 건데 그 전에 여러 개의 풍선을 먼저 만들어 놓도록 할게요. 우선 보라색 하나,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이렇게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그리고 터진 우니스 <laughs> 알갱이까지 이렇게 우니스 알갱이를 사용해서 풍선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요렇게 또 터졌어. 다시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렇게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이렇게 풍선을 만들어 두었고, 그리고 데코 파츠와 눈 파츠를 이용해서 한번 이 우니스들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우니스 캐릭터를 만드는 방법이 설명서에도 나와 있어요. 우니스 캐릭터를 만드는 이런 방법들이 설명서에 나와 있어서 언니는 요거를 활용해서 요렇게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자, 이렇게 첫 번째 캐릭터를 만들어 주었고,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캐릭터도 한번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짜잔! 자, 요렇게 두 번째 캐릭터를 한번 꾸며보았고요. 얘는 뭔가 유니콘 같달까? <laughs> 그런 모양의 우니스를 완성했어요. 자, 그 다음은 세 번째, 설명서 세 번째에 나와 있는 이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세 번째 우니스를 만들어 보았고요. 얘는 닭 모양 같달까? <laughs> 닭 모양의 우니스 캐릭터 완성! 자, 그 다음에는 네 번째 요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캐릭터 역시 아까 만들어둔 주황색 풍선 하나에 하나를 더 만들어서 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우니스 캐릭터까지 모두 완성을 해보았어요. 자, 이렇게 네 번째 장난감을 모두 가지고 놀아보았는데요. 친구들은 어땠나요? 언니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풍선을 만들 때 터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캐릭터를 꾸밀 때도 이렇게 풍선이 가만히 있다가 터져버리는 경우도 있었답니다. 만드는 도중에 풍선이 터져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네 가지의 캐릭터를 동시에 만들어 보기가 힘들었어요. 그 이유는 이렇게 데코 파츠가 공통으로 들어가는데 이 공통인 부분들이 한 세트씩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얘네를 만들기에는 데코 파츠의 수량이 너무 적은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그래도 이렇게 재미있는 캐릭터들을 여러 개 만들어 볼 수 있어서 재미있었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섯 번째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